예, 줌으로 안 당기고 그냥 해보겠습니다. 예, 거리가 조금 멀어 보이죠. 예, 불이 빠딱빠딱 하는 곳이 저 해운대입니다. 마린시티, 그 말도 많은 마린시티가 <laughs> 여기서 보이네요. 네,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네, 요거는 줌으로 좀 당겨 보겠습니다. 예, 줌으로 당겼습니다. 예, 당기니까 조금 커 보입니다. 예, 상당히 많습니다. 네, 줌으로 당긴 상태에서 밑에 다시 한번 촬영해 볼게요. 네, 조금 가까워진 것 같은데 영상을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. 예, 강원대교 쪽 보니까 조금 차이가 나네요. 기존보다 줌으로 당긴 게 조금 나은 것 같으네요. 숑! 다시 달 쪽으로 왔습니다. 며칠 있으면 아마 월출과 일몰이 거의 동시에 <laughs> 일어나는 시각이 아마 될 겁니다. 그때면 가서 다시 달 올라오는 거, 월몰과 해지는 거, 일몰을 같이 한번 그때 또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건 5, 6도 가면 이제 찍을 수가 있습니다. 5, 6도 가도 되고, 저 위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장산봉 정상에 올라가면 아마 그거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, 밤이 되어나서 <laughs> 제 혼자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, 예, 이어서 종망하겠습니다.